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슈는 첫 한국인 WTO 사무총장이 나올까입니다. 지난 8일 WTO는 차기 사무총장 후보 8명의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출 절차에 돌입하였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영국, 나이지리아, 이집트, 케냐, 멕시코, 몰도바, 사우디아라비아 등 8개 출신 후보가 지원했습니다. 당초 이날 오전까지 한국과 아프리카 후보의 대결로 치러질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접수 마감을 불과 몇 시간 앞두고 유럽 국가에서 후보를 내면서 결과를 예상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한국은 이번이 세 번째 WTO 사무총장 도전으로 중견국 지위를 강조하며 표심 공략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WTO는 무역 자유화를 통한 전 세계적인 경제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국제기구로 1995년 1월 1일 정식으로 출범하여 한국을 비롯한 76개국 회원국이 가입하였고 현재에 이르러 164개국의 회원국이 가입한 국제기구입니다. WTO의 역할은 다양한데 우선 UR협정에서는 사법부의 역할을 맡아 국가 사이에 발생하는 경제 분쟁에 대한 판결권을 가지고 판결의 강제 집행권을 통해 국가 간 발생하는 마찰과 분쟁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 국제기구 사무총장 자리에 한국인이 앉는 걸 두고 보지 못하는 국가가 있는데 바로 일본입니다. 작년 7월 일본이 한국 수출 규제 조치를 강화하자 WTO 제소를 한 가운데 이 문제를 놓고 양국이 격돌해야 하는 상황에서 유명희 본부장이 WTO를 이끌게 될 경우 일본에 불리한 판결이 내릴 수 있다며 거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경제신문인 니혼게이자는 10일 WTO 차기 총장 선출에 한국 등 8개국 후보가 나섰지만 유력한 후보가 없어 혼전이 예상된다며 유 후보가 당선하면 일본에는 골칫거리가 될 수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작년 3월부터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를 이끌어온 유 후보가 한국에 대한 일본의 수출 규제가 강하게 반발하면서 WTO 제소를 주도한 점을 거론하였습니다. 마이니치는 일본 외무성 관계자가 WTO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에 대한 일본의 경계감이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우익 성향인 산케이 신문은 외교 소식통을 인용하여 각료 경험이 없는 유 후보가 8명의 후보 중 두드러지지 않는 존재이고 주요국의 이해를 조정하는 능력 면에서 회의적인 견해가 있다고 유 후보를 깎아내리는 인물평을 소개하였습니다. 한편 일본은 이번 WTO 사무총장 선거에 일찌감치 자국 후보를 내는 것을 포기하였는데요. 마이니치 신문은 주요 각료 경험자 중에 영어를 제대로 구사할 수 있는 적임자를 찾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러한 일본이 택한 방법은 다른 후보자를 지지하는 것인데요. 일본 정부가 주목하는 후보는 나이지리아의 응고지 오콘조 이엘라 세계백신 면역연합 이사회 의장입니다. 아프리카 출신 여성 사무총장이라는 상징성을 내세울 경우 독일, 프랑스 등의 유럽 국가들과 보조를 맞춰 유력 후보를 만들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사무총장 선출이 회원국 전원 만장일치로 진행되는 만큼 같은 아시아 국가인 일본이 방해를 한다면 유 본부장의 앞길에는 큰 걸림돌이 될 전망인데요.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유 본부장에게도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의 WTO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 중간자 역할을 하는 리더십을 필요로 한다는 점에서 유 본부장이 승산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유 본부장은 산업통상자원부 소속으로 한미자유무역협정과 한중 FTA 체결에 직접 참여한 이력이 있으며 정치 외교적으로는 미국과 동맹관계를 맺고 있고 경제적으로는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인상을 준다는 점이 다른 회원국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후보들의 출신국을 보면 멕시코는 중국보다 미국과 친밀한 관계이고 아프리카는 중국으로부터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통해 대규모 투자를 받고 있어 친중국 성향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WTO 사무총장 후보들은 오는 15일에서 17일 열리는 WTO 일반이사회 공식회의에 참석해 비전을 발표하고 회원국의 질문을 받는데 유 후보의 발언 순서는 후보 접수 순서에 따라 5번째로 이르면 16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회원국별로 후보 선호도를 조사해 지지도가 낮은 후보부터 탈락시켜 한 명만 남기는 방식으로 선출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유 본부장은 12일 출국해 WTO 회원국 주 제네바 대사들과 미리 만나 지지를 호소하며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나설 계획입니다. 일본의 거센 방해가 예상되는 가운데 유 본부장이 한국의 첫 WTO 사무총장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모두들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